걸 많이 찍어가더라고, 이런 느낌은. 유럽에. 또 그렇게 올려면 아마 물어볼 수도 있어요. 저는 혼자 못 들어올 거야.
안 들어와요.
깜찍한데.
안 들어와요 이런데.
뭐, 나도 소용없어. 이렇게 자리가 없어서.
그러니까 정동극장. 나 연극 보여주나 했더니 또 연극은 아니고. 뭐야, 세실마루?
여기가 세실 정도 극장이고
우리 이매님 보면은 무료 진짜 잘 찾으셔. 야.
개방돼 있어서 월요일 빼놓고 아마 다. 여기도 이게 유적지라고 보는 거죠. 음, 정동 서울 성공회 주교좌성당.
아, 이럴 바에는 명동성당 가도 있잖아 이거는.
여기서 볼 수 없어.
아, 위에서 꼭 봐야 되겠다 이거를 이렇게.
여기서 볼 수 없어. 이런 걸 많이 찍어가더라고. 이런 느낌을. 유럽에.
이 느낌이 유럽에 왔을 때 그런 분위기다.
이것만 보면은, 지붕만 보면은. 그 이런 건물들 한국에서는 찾아봐야 되잖아요.
특색 있게 해놨네. 나는 옥상이라고 그래가지고 그냥 일반 옥상 줄 알았는데 외국에서 공관들 오면은 얘기도 하고 뭐 그랬다고.
네. 그렇죠. 네, 맞아요.
그리고 저 안에가 저기 석조전이고
아, 덕수궁 다녀오시더니
엄청 넓어요.
점, 점심 먹고 커피 한 잔 딱 들고 그러니까 그냥 휴식 시간 같은 거 잘 찾잖아.
운동장에 운동장 거의. 어.
<laughs> 공간들.
아, 조금 올라갔다고 보이는 게 틀리네.
그치. 일부러 올라오지 않는 이상은 못, 못 보죠.
응, 맞아요. 응.
그죠?
저 카페에서 사가지고 여기 올라오면 되겠다. 저기 앞에.
네. 딱 찍어서 아마 또 그래프 올리면 아마 음, 물어볼 수도 있어요.
응. 응. 응.
어디냐고.
서울시청 서소문청사? 이런 데 잘 안 들어가게 되지 않아요, 근데? 뭐가 있는데 여기 또. 정동 전망대 관람 안내? 삼 호기를 이용해달래요.
들어오기가 힘들지. 어, 그러면 혼자 못 들어올 거야.
안 들어와요.
깜찍한데.
안 들어와요, 이런데.
그래서 여기 오, 오픈런, 오픈런 카페라고 생각하면 돼요.
<laughs> 오픈 다락이에요, 여기가 이름이?
정동 전망대고 카페 이름은 다락.
응. 아. 여기도 잘 있어요? 여기가 그나마 사람이 없는 데네?
그러니까 <laughs> 여기 자리가 아니니까
아니, 어떻게 알고들 이렇게 오셔. 참 대단들 하시다 진짜. 어? 사진 찍기 바쁘셔 지금.
오픈런을 했어야 되는데 날 좋으면 다 잘 보일 것 같다. 저 산.
덕수궁만 가지 마시고 가셨다가 여기 잠깐 들리셔서 이렇게. 여기 몇 시까지 운영해?
여기도 한 공무원 시간 될 것 같은데?
여섯 시? 진짜 보이긴 다 보이네.
날 좋으면 아마 다 보일 것 같은데. 뭐, 나도 소용없어. 근데 다리가 없어서.
그러니까.